자연이 내 몸을 살린다의 산골 맛집입니다. 와우, 여기는 지금 어떤 한 집인데요. 여기가 도대체 어딜까요? 보시면 너무 예쁘게 꾸며놓으셔가지고 어, 산골 맛집 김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도대체 여기는 어딜까요?
안녕하세요. 네. 자, 여기는요. 산골 맛집에서 한 십 분 거리 정도 되는 데인데요. 여기는 이녹골 농장이라는 곳이에요.
아,
네, 이곳에 왜 왔느냐면요. 이곳에 아주 귀한 분이 계세요. 아주 멋지신 분이, 멋진 사장님이 계시는데, 이야, 이것 보세요.
네.
한번. 여기를 한번 먼저 보세요. 놀랍지 않아요?
예.
이분이 어떤 분이신지 한번 먼저.
와, 이재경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한번 보세요. 이 상패를 보시고.
우수농업인, 감사패, 효장패, 와, 스타팜 지정서, 와, 스타팜 지정서 처음 보는 건데요.
저기 보세요.
아, 이거는 국립농산, 와, 대한민국에서 주는 거네요.
네, 이따 설명 들어볼게요. 자, 보세요.
와, 네, 와.
굉장하죠? 자, 이분이.
도대체 어떤 분이신지 참 궁금합니다.
자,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재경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 너무 멋지시죠?
안녕하세요. 네, 와우.
이분의 재주도 굉장하다고 그래요. 스타시, 이미 스타신데 유튜브에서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마.
와.
이분이 하모니카를 굉장히 잘 부셔서 하모니카 스타시고요.
네. 아.
농부이시면서 스타이시면서 지금 이분은 뭘 하고 계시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지금 사장님 뭐 하시는 거죠?
예, 저는 귀농한 지 이십이 년 됐는데 이십이 년 동안 표고버섯만 농사 짓고 있어요.
이야, 대단하다.
대가시네요, 대가.
예, 지금 근데 제가 여기를 보니까 스타팜 지정서 해갖고 근데 저는 처음 봤어요. 이게 뭔가 하고.
네. 예.
이게 뭘까요?
예, 스타팜이라는 거는 스타는 별이잖아요. 그 다음에 팜은 농장이고, 이, 이 영어인데, 그러니까 이제 스타팜 농장이면 한마디로 별 농장이라고 하죠.
그쵸? 그쵸? 예. 네.
예, 그거를, 예, 그 나라에서 인정해준 농장이에요.
아.
와, 그러면 스타팜 지정을 받으려면 어렵겠네요?
음.
그렇죠.
어떤 사람만이 얻을 수 있나요?
음.
예, 요거는 이제 그 감사가 심하고, 예, 유기농, 저 무농약으로다가 삼 년 해야 되고,
예. 예.
와.
유기농으로다가 삼 년 농사 지어야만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도 또 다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와.
그러면?
아니죠.
그러면요.
그 나라에서 심사를 해가지고 심사에 맞아야만이 이걸 주는 거예요.
그분들 중에서도 또 심사를
음.
예, 그렇죠.
해서 그래서 지정 받으신 거예요.
예. 예.
음.
그런데 또 여기 명함을 보니까 여기 명함을 한번 보세요. 뭐라고 돼 있죠?
아, 잘 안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충남 스타팜 발전협의회라는, 여기서는 지금 카메라가 잘 안 잡히긴 하는데, 스타팜, 충남 스타팜 발전협의회, 와, 이노골, 이노골 표고농장 감사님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이 감사라는 게 저는 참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 스타팜 지정한 데서 스타팜 요, 요 협의회, 발전협의회 감사님이시라는데 감사는 어떻게 지정되고 몇 분이 하시는 건가요?
예, 감사는 이제 딱 하- 하나에 충남에서.
충남에서요?
예,
이 큰 충남에서요?
오.
예.
아, 이 산속에 이런 분이 숨어 계셨네요.
와, 그러게요.
와, 그리고 감사 한 분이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감사는 뭐 이재경 님이 하신 게 아니고 다른 분들이 지정하셨겠죠?
그렇죠.
이 많은 분들이 다 백 퍼센트 지정을 해주신 거겠죠?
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지정을 했기 때문에 제가 선정이 된 거예요.
와우.
예. 그리고 이분은 지금도 이노골 농장이라고 표고 농장을 하고 계시는 분이세요.
아, 네.
이십이 년을. 그리고 이거는 그럼 표고 농장에 표고는 지금 나오나요? 아직 안 나오나요?
아, 지금은 저는 그, 에, 가을서부터 봄까지만 생산을 해요.
와.
여름에는 생산을 안 해요.
아, 왜 생산을 안 하는 거죠?
아.
왜냐면 그 여름에 그 생산되는 거는 너무 무자라기 때문에 맛이 없어요. 이 버섯은 참나무 종균 자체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나오는 기간이 길어야 돼요.
예.
이게 길어야 쫄깃쫄깃하고 맛있는데 갑자기 자라면은 콩나물처럼 못 자라기 때문에 씹는 맛이 없어.
네. 갑자기 자라면
음.
그걸 이십이 년을 고수하신 거예요.
예.
그러면 세상에 다른 분들은 일 년 내내 생산하시는 분은 돈도 많이 벌으셨을 텐데.
근데 저는 그렇게 하는 바람에 고생이 많이 했죠.
근데 지금은,
와.
예.
지금은 사장님 내 거 없어서 못 판다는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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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그러면 사장님 내 걸 사시려면 몇 월, 몇, 몇 월 달부터 지금 주문이 들어가는 거죠?
구월 십일서부터 오월 달까지 주문을 받아요.
진짜요?
오.
예.
그러면 이거는 빨리 떨어지면 그냥 없어지는 거네요?
와.
그렇죠. 그러니까 선착순으로 제가 주문을 받아요.
와.
와.
선착순으로요?
예.
와, 저희도 얼른 주문해서 먹어야겠어요.
그러게요.
여지까지 그 택배로다가 배송하는 과정에서도 한 번도 빠꾸라는 게 없었어요.
야. 아.
진짜요?
예. 한 번도 없었어요.
와.
와, 이런 분을 위해서 저희가 유튜브를 찍는 겁니다. 유튜브라는 것은 진정한 유튜브를 찍어야지 가식적인 유튜브를 찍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정말 이십이 년을 노력했는데도 어? 그거를 인정을 못 받는다면 이거는 있을 수 없어요.
그럼요. 표고버섯에 와, 달인이 맞으시네요. 와.
진짜 유기농으로 들어, 드시고 싶으시고 정말 맛있는 표고버섯 드실 때는 이노골 표고농장 이재경님 거.
네. 예. 아.
그리고 우리 밖에를 한번 가볼까요?
네. 이,
밖에 풍경도 한번 따라와 주세요. 와.
네, 이 탄에서 밖에 풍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탄에서 봬요.
네.